당신은 혼자인 순간이 불편한가요? 현대 사회에서 혼자라는 상태는 종종 부정적으로 여겨진다. 혼자 밥을 먹는 사람, 혼자 여행하는 사람, 혼자 사는 사람은 때로 이상하게 보이거나 안쓰럽게 여겨진다. 우리는 연결되어야 한다는 강박 속에 살고 있다. 에스엔에스는 끊임없이 타인의 일상을 보여주고 우리는 그 속에서 소외감을 느낀다. 하지만 정말 혼자인 것이 잘못된 걸까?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오히려 고독을 인간 정신의 본질적인 상태로 보았다. 그는 말했다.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다. 이 영상은 혼자라는 상태에 대한 사회적 시선과 철학적 해석을 통해 고독의 진짜 의미를 탐구하고자 한다. 혼자라는 감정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가장 깊은 순간일지도 모른다. 당신은 혼자인 순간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혼자 있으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우리는 어릴 때부터 함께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배운다. 친구와 놀고 가족과 식사하고 연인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복의 기준처럼 여겨진다. 혼자 있는 사람은 외롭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간주되기도 한다. 특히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혼자라는 상태가 더욱 불편하게 느껴진다. 모두가 연결되어 있고 모두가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인다. 혼자 있는 사람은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이 시선은 과연 옳은가? 혼자 있는 시간은 오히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을 정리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나만의 리듬으로 살아가는 삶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용기 있는 선택이다. 혼자라는 상태는 결핍이 아니라 자율성의 표현이다. 우리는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정신적 성숙의 조건으로 보았다. 그는 인간이 타인의 시선이나 인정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안에서 만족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신 안에서 만족을 찾는 자는 외부의 혼란에 흔들리지 않는다. 는 그의 말은 고독 속에서 자아를 단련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그는 또한 군중 속에서 살아가는 삶은 피상적이며 진정한 사유는 고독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았다. 고독은 불편한 것이 아니라 깊은 사유와 창조의 공간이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통해 인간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믿었다. 타인의 기대와 평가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은 인간 정신의 가장 순수한 형태다. 고독은 선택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나를 바꿨다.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이 처음엔 불편했다. 조용한 방, 혼자 먹는 식사, 혼자 걷는 거리에서 느껴지는 공허함은 때로 외로움으로 다가왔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타인의 시선 없이 나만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은 점점 소중해졌다. 혼자 있는 동안 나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했다. 그 시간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외로움은 사라지고 고요함이 찾아왔다. 혼자라는 상태는 나를 불안하게 했지만 결국 나를 자유롭게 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이었다. 나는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났고 그 만남은 내 삶을 바꾸었다. 당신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가? 고독을 긍정하는 연습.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자. 오히려 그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 보자. 하루에 삼십 분만이라도 혼자 산책을 하거나 조용한 공간에서 책을 읽는 시간을 가져보자. 혼자 여행을 떠나보는 것도 좋다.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고독은 자기 성찰의 공간이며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다. 쇼펜하우어는 고독 속에서 인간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말했다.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나만의 삶을 살아가는 연습은 혼자 있는 시간에서 시작된다. 혼자라는 상태를 부정하지 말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보자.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 것이다. 당신은 혼자인 순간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혼자라는 상태는 때로 외롭고 때로 자유롭다. 그것은 상황이 아니라 해석의 문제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그 속에서 사유하고 창조하고 성장했다. 우리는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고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기를 바란다. 혼자라는 것은 잘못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또 다른 방식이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다. 당신은 혼자인 순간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랑은 왜 아픈가? 라는 주제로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이어가겠습니다.